현재 새롭게 등장한 뉴 변이는 지난 11일 아프리카 보츠나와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래 남아공을 중심으로 빠른 속도로 전파되고 있습니다. 뉴 변이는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돌기인 스파이크 단백질 내부에 기존 델타 변이보다 2배 많은 32개 돌연변이를 지녀 막강한 전염성과 항체 내성 증가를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제약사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는 자사 백신이 뉴 변이에 대해 효과가 있는지 조사와 임상시험을 즉각 시작했다며 안전성, 내성 데이터 등 늦어도 2주 안에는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 신종 변이는 기존에 관찰된 변종들과 상당히 다르다며 만약 변이 바이러스가 기존 백신을 통한 면역 생성 체계를 피해갈 경우 6주 이내에 백신을 재설계해 100일 이내로 초기 제조분을 선적할 수 있도록 조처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세계보건기구 WHO도 뉴변이의 전염성과 치사율 등 데이터를 모으는 데 최소 몇 주가 걸릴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오늘 긴급회의를 열어 관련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남아공 보건부가 지난 25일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뉴변이 바이러스는 처음 발견된 지 2주 만인 지난 22일 기준 남아공 확진 사례의 75%를 차지했으며 인근 이스라엘도 첫 뉴변이 확진자 선포 이후 비상사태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뉴변이의 확산은 미국도 바짝 긴장시켰습니다. 새로운 변이 소식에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는 어젯밤부터 하락세를 보이다 오늘은 거래 시작 20분여 만에 900포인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오늘 오후 1시 기준 S&P 500 지수도 1.7% 하락하며 9월 말 이후 최악의 페이스를 보이고 있고 나스닥 종합지수도 1.1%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하락세는 새로운 변이 확산으로 글로벌 경제 회복세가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